누나, 나 오십만 싸줄 수 있어?
뭐?
아, 나 친구들이랑 제주도 왔는데 차 렌트했다가 긁었어, 방금.
야,
내가 아까 보험 좀 비싼 거 들자고 했는데 상근이가 그냥 괜찮다고, 괜찮다고. 아, 내가 친구를 가려 사귀었어야 됐는데. 아, 다행히 내가 다치진 않았어. 크, 진짜 순발력 쩔었다, 나.
탁선경.
아, 다음 달에 바로 갚을게. 오십 가능?
죽고 싶냐?
아, 왜 화를 내? 내가 얼마나 급하면 지금 전화를 했겠냐?
야, 너 꼭 오늘 이래야겠어? 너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
오늘? 수요일? 아, 목요일인가? 어? 아.
너 엄마 아빠 제사야.
아, 헐. 벌써 그렇게 됐나? 와, 일 년 전에 나 군대 있었는데. 세월 빠르네.
끊어, 이 새끼야!
아, 누나! 탁동경 돈 없대.